약선 요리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참송이버섯은 활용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 좋은 식재료입니다. 맛은 물론 베타글루칸, 에르고티오네인 등 항암과 면역력 향상에 탁월하다고 알려진 기능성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건강에 매우 유익한 참송이버섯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면 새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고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영양성분까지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. 첫째, 참송이 샐러드. 신선한 야채들과 함께 참송이를 섞어 아삭한 샐러드로 즐겨보세요. 상큼한 레몬 드레싱이나 바질 페스토를 곁들이면 더욱 풍부한 맛을 낼 수 있어요. 둘째, 참송이 수프. 참송이로 감칠맛을 더한 참송이 수프는 군고구마 또는 감자와 함께 먹으면 더욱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어요. 셋째, 참송이 리조또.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참송이 리조또 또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요리 중 하나입니다. 크림과 치즈를 으깨고 참송이와 함께 볶아주면 완성. 넷째, 참송이 볶음. 돼지 삼겹살 등 재료와 조리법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참송이 제육볶음은 요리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. 다섯째, 참송이 버터구이. 팬에 버터를 두르고 마늘, 소금, 후추로 간단히 조리하여 만들 수 있는 참송이 버터구이는 술안주로도 제격입니다. 샐러드, 수프, 리조또, 제육볶음, 버터구이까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웰빙 요리에 영양 만점인 참송이를 넣어보세요. 참송이를 활용하면 누구나 뚝딱 맛있고 고급스러운 요리가 가능합니다. 웰빙푸드 참송이버섯을 이용한 샐러드, 수프, 리조또, 제육볶음 및 버터구이 등 레시피를 통해 참송이의 다양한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 명품 참송이 구입문의 공일공 칠육오공 오이사이.